뷔페만 빠졌어. 근데 최고 좋은 뷔페는요, 하나님의 말씀도 골라 먹는 게 참 축복이에요. 아멘. 요즘에 제가 살이 찌는 게 아니고 좀 살이 부었어요. 진짜로. 너무 피곤이 쌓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부었는데 이거를 조절하려니까 계속 먹잖아요. 말씀을 자꾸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영이 사는데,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제가 월요일부터 다 뷔페야. 아침 뷔페, 점심 뷔페, 저녁 뷔페. 근데 제가 뷔페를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었느냐면 뭐 할까봐? 살찔까봐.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나하고 똑같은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의 뷔페를 차려놨으니까. 아멘. 찬양도 먹고 가고, 기도도 먹고, 말씀도 먹고, 할렐루야. 나라를 살리는 것은 뷔페 가서 뷔페를 많이 먹는다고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올 때, 할렐루야. 그러니까 많은 하나님은 애국자들이 세상에 많아요. 이 나라에 애국자들이 많은데 어디도 많으냐면 전라도도 많아요. 우리가 지금 주제가 뭐예요? 자유통일. 아니 이번 주 다음 주 주제가 자유통일 주사파 척결. 주사파를 척결하자. 주사파가 뭐냐면
간첩 씨앗.
북한의 주체 사상을 듣고 이 머리에 그 사상으로 가득 찬 사람을 복음으로 전향시키는 거예요. 아멘. 복음으로 전향하라. 할렐루야. 근데 가는 곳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몰라요. 여러분 유튜브 봤죠? 근데 최고 좋은 뷔페는 제가 보니까 여기요. 할렐루야. 진짜예요. 한번 여러분 일주일 동안 뷔페 한번 먹어봐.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안 먹는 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자꾸 내 배에서는 원해. 자꾸 들어오라고. 뭐라고? 들어오라고. 세상은 자꾸 우리를 나오라고. 어떻게? 형제들이 연락 오지, 야 거기서 나오라고. 근데 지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핵을 건, 제가 제 눈으로 볼 때 어디에 기준점이 됐느냐, 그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모든 주의 종들에게 베풀 때, 아멘, 하나님이 열어놓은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요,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나와 나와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느냐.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잘 아는 사무엘서.